아이고 어떤 오늘은 게 날도 이거 시청한 게 보름불멍 이거 아이고 이거 빗살이나 흠직하다게. 아이고 우리 맹숙이 미시고 염신고 이거 전화나 히어바사켜. 여보쇼. 아이고 맹숙인디야. 아이고 미시고 염디. 아이고 날도 우쳐놓고 끼 몸도 이거 헛설 괴롭고 그여 나도 그자 집이 그자 아자둠서 이걸 라디오 들으면 그자 시간 보냄 적에. 아이고 너도 그자 집이 들어서 아이고 이거 약 보름 불고 비도 오고 건강해도 저 성산의 그 성준이 아지방도 성산포도 날씨 어떤 비나시에 흐리멍텅하된 연락 오란 화설전에 통화하였적에. 아이고 괜한 말이여게 이거 이 아이고 날도 헛설 이거 5월 중순 넘어 말대가 암신디 이거 오늘은 헛설양 언기운이 있적에. 아이고 기억에. 아이고 그 말고 째냉 전화한 게 아니고 맹수가 저 이 우리 집에 오랑 송키 해이당 먹으라. 아이고 묘종의 영 신경 놔두난 아이고 상추도 이거 어랑어랑하게 올라오고 저 새우리도 비어당 먹고 저 사당 먹지 마랑 우리 집에 오랑 이거 느냥으로 너 먹을 만이 해당 먹으라. 아이고 묘종 신거놓은 거게 걸음 화설 해놓고 커난 우리 집이니 점 옛날부터 등행 터가 좋으나 이거 토양이 좋으나 그 신경을 하영 쓰지는 아니해도 해마다게 신경만 놔두민 이거 미시거 사당 먹지 아니행 턱하게 그디강 해당 먹으민 난 원니. 아이고 그거 다 나 먹느냐게. 너네도 갈라주고 동네 사람도 오멍가멍 해영 먹은 각해놈이 나 다 주고 김주. 아이고 그 또막 나 혼자 먹젠 그거 신검시냐게. 아이고 기억에. 아이고 고친 아직 먹게 아니 되고 화설 더 있어서 그건 저 올라오주게 그 묘종 나 초파일 진앙이야 그거 이당 신거 적에. 아이고 경은한 말이여게 너네도 점 옛날 빌라 이사가지 아니할 땐 아이고 턱하게 인혁집이 점 이 밭행 다들 해영 먹고 기주마는 게 참 살아가는 그 살림 구조들이 달라져 부난 이젠 다 공잉 신경 먹어 점시냐게.
아이고 기억에 나도 유작에 지나멍 보난 너네 그 빌라 1층에 사는 사람 서뭇 아이고 그거 땅 화설이신디 이거저거 심어놓으멍 미신 아이스박스여 미시고 그디 다 그자 갖다 놓앙 그디 고치 모종도 심고 큰 건 나 베레멍 오라쩌게. 아이고 경은하니 난 요새 미신 젊은 사람들 아파트여 미신 빌라여 미시고 멍 그런데 삶은 편하게 산댄 허이도 난 긍이에도 집이 붙은 이 밭이 있어서 미시고 화살이라도 갈멍도 먹고 좀 그디서 인영양으로 화살 소일거리도 허멍 살주 나 그거 의신집이 강은 못 산다게. 아이고 기억에 우리는 그자 여름 내낭 그디 호박 모종도 몇 개 희어놓고 고치여 아이고 말라온 지망에 우리 손지들 오면 그저 할머니 할머니 어멍허난 그디 도마도 그것도 몇 개 희어놓고 커난 제법 비 열아놓으민 가는 사람 오는 사람 갈라줄 만인 어떡 나올 거여게. 아이고 그나 오커라. 아이고 기억에 아이고 그거 상추 그 부루이 어랑어랑 올라온 거 희어당 존약이랑 그자 장이나 매어놓고 커영 그거에 존약 먹으라. 기어 느냥으로 왕 희영 가라 이. 그것도 하영 또 희놨제 미시거인 굳지 마랑. 기어 우리 집 떨에 오라 이. 기어 들어가라 들어가라. 쫑 쫑쫑쫑 오늘 쫑아 비가 내린다는 기상예보가 있는 관계로 쫑도 오늘랑 집이 들어강 나오지 마랑 비에 또 터럭 적지지 말라 이. 지금 저 어멍신디 연락 온 거 보난 용담동도 보름 팡팡 불멍 비암젠 인숙이 삼촌 연락 오고 저 어디서 꽃귤 농장하는 삼촌도 대포동도 비가 금방 내릴 거 다 알맘젠 연락 암신한 우리 쫑도 잘 알아맞추앙 오늘랑 어멍 잘 고람심에 더럭 적지지 말라 이 쫑아. 엄마 말 잘 들으면 엄마 있다가 도색이 꽝 딸린 국물 줄게.